자, 오메가삼 필수 지방산이라고 했는데 이게 참고사항입니다. 지방산? 지방산이 무엇인고? 이거 좀 상식이니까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삼 대 영양소죠. 삼 대 영양소가 몸에 부족하게 되면은 극단적으로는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는 삼 대 영양소, 지방. 지방. 지방이 이제 분해가 됩니다. 지방이 분해가 되면은 바로 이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분, 분해가 돼요. 글리세롤. 알아먹겠죠? 근데 이 지방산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많이 들어봤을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누어집니다. 오메가쓰리가 어디에 위치하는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하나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 포화지방산은 주로 이제 그 동물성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에너지원으로 쓰입니다. 에너지. 그리고 남는 것은 바로 중성지방으로 체내에 쌓입니다. 비만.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도 에너지원으로 사용됐는데, 어, 막 먹다 보면, 뭐 소주에 막 먹다 보면은 에너지원으로 사이, 사용되고 남은 것은 중성지방으로 내 몸 안에 쌓이더라. 사실 저도 지금 중성지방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근데 이제 불포화지방, 지방산이 있는데, 불포화지방산은 여기서 또 두 개로 나, 나눠져요. 단일 불포화 지방산, 다중 불포화 지방산. 자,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바로 그 유명한 올리브유. 뭐 땅콩 기름도 여기 포함된다고 그래요. 다중 불포화 지방산은 바로 이거 오메가삼, 오메가육.
근데 이제 오메가식스는 우리가 먹는, 어, 참기름, 음, 등등해서 비교적 섭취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메가쓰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등푸른 생선이랄지 뭐 씨앗 얘기 이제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이것을 사실 그 필요 이상으로 오메가식스는 이래저래 하다 보면 생활 속에서 섭취하기가 용이합니다. 근데 오메가쓰리는 이래저래 하다 보면은 필수 지방산인데도 불구하고 필수 지방산 많이 몸에서 부족한 모양이에요. 또 생체 내 합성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지방, 지방산이 분리되면 지방산이 되고 분리수도 되고, 지방산 또 포화, 불포화 나눠지고, 불포화는 또 단일하고 다중 나눠지는데, 이 오메가쓰리는 유독 섭취가 어렵고 생체 내 합성이 안 되니까 바로 영양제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자, 오메가쓰리가 왜 몸에 필요한지 그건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하면은 지금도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뭐고 프리바이오틱스는 뭐냐? 이거 약국 가서 약사님한테 안 물어보고 엉뚱한 거 혼자 그냥 집어와가지고 엉뚱한 거 먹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한자 틀립니다. 프리, 프로, 프리바이오틱스. 영어로도 한자밖에 안 틀립니다. 프로, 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자, 우와 우와. 아주 헷갈리죠? 동그란 거 유산균 같이 생겼잖아요. 예, 프로바이오틱스가 바로 유산균입니다. 프리바이오틱스 뭐냐? 유산균의 먹이입니다. 먹이. 그래서 잘못 사와서 지금 프리바이오틱스만, 프리바이오틱스만 드시고 계신 분은 유산균을 전혀 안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유산균의 먹이는 대부분 그 섬유질이면 됩니다. 섬유질. 여러분들이 그 김치 많이 드시고 뭐 가끔 사과도 먹고 상추쌈 먹고 이렇게 채소를 많이 드시면은 이 섬유질이 이 장애가 오래 머무르면서 이 유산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그래서 섬유질을 이렇게 가끔 뭐 이렇게 꾸준히 드신 분이면 굳이 프리바이오틱스는 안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걸 안 헷갈리면 좋겠어요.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셔야 됩니다. 프로. 이게 유산균. 그래서 이건 안 헷갈리, 헷갈리지 않으셔야 되고요. 유산균을 발견한 사람이 누굽니까? 유산균을 바로 발견한 사람이 그 유명한 파스텔입니다. 프랑스 사람이죠.
그리고 유산균을 발견한 사람은 프랑스의 파스퇴르인데, 유산균을 어떤 그 본격적으로 일반 사람들한테 보급을 하기 시작한 사람은 러시아 사람이죠. 아마 이게 유, 그 유산균 이름 같은데, 메치니코프. 그래서 발견한 사람인, 사람은 지금 현재 우유 이름으로 쓰이고 있고, 보급한 사람 메치니코프는 무슨 뭐 저 유산균 그 제품 이름 쓰이고 있는데, 유산균이 왜 중요하냐면은 사실 우리 사람의 몸속, 장 속에는, 장이란 것은 소장, 대장을 말합니다. 근데 주로 이제 소장이, 위장 바로 밑에 소장이 이제 좀 소화 역할을 많이 하죠. 그리고 대장으로 내려가서 보관되다가 이제 배설이 되는데, 이 소장에는 유익한 균과 유해, 이익이 되는 균과 해가 되는 균이 팽팽하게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물론 좋은 균이 좀 힘이 세면 좋겠죠. 어, 또 세면 또 좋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의 원인에 의해서 이 둘 간의 균형이 깨져서 유해균이 더 세력이 좋아지면은 그때 이제 각종 어떤 안 좋은 몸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둘의 균형을 깨버리는 그 원인이 무엇이냐? 많겠죠. 스트레스, 술, 아니면은 뭐 약물, 뭐 이런 약을 많이 먹는다 해서 유익한 균의 세력이 약해져 버립니다. 유익한 균은 뭐냐면은 호기성 균입니다. 호기성. 호기성, 산소로 숨을 쉰다. 약간 산성을 좋아해요. 혐기성 균, 산소가 없이도 활동을 해요. 산소가 있으면은 발효, 산소가 없이는 부패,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유산균이란 건 뭐냐면 먹으면은 젖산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장 속의 피에이치가 약간 산성으로 됩니다. 산성. 그래서 이 유산균이 좀 퍼져 가지고 유해균을 억눌려서 에, 장의 트러블을 없애고 균형을 맞추는 그런 원리인데, 그런데 유산균이란 것은 여기서 딱히 내가 뭐 권할 제품이 없습니다. 아주 가격이 뭐 한 달 사용량이 뭐 만 몇천 원, 이만 원짜리 제품도 있고요. 비싼 제품은 뭐 한 달 복용량이 뭐 칠, 팔만 원, 십만 원 이상 된 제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보니까 어떤 제품은 우리 건 삼십억 마리, 뭐가 삼십억 마리 들었네, 우리 건 오십억 마리 들었네, 그 쉬어볼 수도 없고.
쉬, 뭐, 쉴 수 있는 분 계신가? 쉬어볼 수도 없고 깝깝한 노릇입니다. 믿고 사야죠. 그런데 유산균은 딱히 어떤 제품 좋다가 아니라 먹어보고 자기 몸으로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유산균이 몇 마리 들었네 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뒤에 그 딱 병 뒤에나 그 깍 뒤를 보셔가지고 병이 아니죠. 유산균 거의 다 개별 포장, 그것도 알루미늄 포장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많다고 했으니까 그 뒤를 딱 보셔가지고 균주, 균의 종류가 몇 가지 들었는가를 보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소장, 위 밑에 소장부터 대장까지 꾸불꾸불꾸불꾸불 내려가는데 이것이 좀 위쪽에 사는 놈, 중간에 이렇게 많이 번식한 놈, 좀 아래쪽이 틀립니다. 좀 종류들이. 그래서 어떤 그 균에 몇 마리 들었다는 말에 현혹되기보다는 딱 그 표시상 뒤에 봐서 좀 균주가 이왕이면 좀 비싼 돈을 내고 먹을 것 같으면 균주가 다양한 게 좋고, 그러니까 아니더라도 싼 걸 먹더라도 내가 한번 먹어봐서 어? 뭐 이렇게 좀 장도 편안하고 뭐 배설도 잘 되고 이러면 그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유산균은 딱히 자기 체질에 맞는 걸 잘 골라야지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산균은 프로바이오틱스니까 뭐 프리바이오틱스 조심하시고, 또 섬유질 많이 드신 분들은 프리바이오틱스 별로 필요가 없다. 그리고 저 어떤 그 장 그 몇 마리 몇 마리 들었다, 뭐 삼십억 마리, 이십억 마리 그것보다는 다양한 균주가 된 걸 선택해라. 여기까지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